안녕하세요. 저 최지한입니다. 그때 제가 만든 그 소나티네 있잖아요. 그 소나티네가 다 외웠어요.
야, 오늘 옷 좀
잠깐만요. 해보겠습니다.
오늘 두 개 먹을 때 배가 부르네?
아이고, 엄마 배부른가 보네.
치즈볼.
뭘 먹었는데?
치즈볼.
아이고, 나 치즈볼 한 개 남았거든요? 먹어볼게요. 먹어도 되지?
응, 내가 떼었어, 그거 탄 거.
그래, 고마워. 탄 거 떼었대요, 저희 아빠가.
뭐 찍고 있는 거냐? 에이, 이게.
맛은 없네. 별로. 내 취향이야. 소나티네 한번 외운 거 쳐볼게요. 안 보이는 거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만두 쪄줄까, 만두? 두 개? 두 개 쪄줘? 얘 만두 안 먹더라. 나 저녁에 어제 만두 두 개 쪄서 먹으면 맛있던데? 찐빵도 있는데.
아, 잠깐만.
아우, 기억이 안 나. 아우, 왜 자꾸.
라라라, 라라라.
왔다! 근데 제가, 뭐더라? 나 소나티네 12번이 선생님이 가르쳐줬거든요. 무슨 검은색 노트에 선생님이 준 건데요. 그거 아까 내가 했던 거 뭐였더라? 엘리자 그 뭐지? 그 엘리자를 위하여 그거 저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다 하진 못해요 아직. 아이고 이거 뭐야? 해보겠습니다. 먼저 소나티네 12번부터 해볼게요. 어디더라? 여기다. 7쪽 있는 거예요. 엄청 어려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 이번엔 그거 선생님이 줬던 검은색 노트 해보겠습니다. 아, 검은색 노트는 처음 들었을까요? 해보겠습니다. 검은색 노트가 어디더라? 여기 있다.
아, 나 진짜 아닌데.
아니, 엄마는 no. 아니에요. 이거 어려운 거예요. 봐봐, 잘 보세요. 악보가 되게 어려워요. 손가락을 왼손을 여기 이렇게 하고 와야 돼요. 어때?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아, 이거구나.
아, 잠깐만, 잘못했어요. 여기 부분, 이거 아시죠? 이거 잘못했네요. 아우.
근데 2월 달부터 오는 거가 가라 오라 그러더라?
어디로 가?
홍남. 청주는 오는 거 이번 주부터 한대. 우리 신부님은
응.
이번 달까지 자기가 혼자 한다고.
오, 다 했습니다. 여기밖에 못했어요. 다 했습니다. <laughs> 이건 좀 푼수 같죠? 죄송합니다. 이번엔 엘리자를 위하여 해보겠습니다. 엄마 그 책 어디 갔어? 아까 했던 거?
엘리제, 엘리제, 엘리자?
아, 엘리제. 엘리자가, 엘리자 아니야?
엘리제.
엘리자를 위하여요. 여기 있습니다. 피아노 소곡집. 오, 여기 사람들이 보이네요? 뭐야? 소곡집 왜 이렇게 생겼어? 오, 엘리자를 위하여 맞네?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응?
이거 한 거 맞아? 응? 어이, 잠깐만, 잘못했다. 엄마 시끄러워요.
응. 치즈스틱, 재현아.
그 다음에,
이거 재밌더라고, 요새. 뉴스테이 그거. 요새 뉴스테이 떴어. 세상에. 시청률이 막.
와! 여기까지 혼자 외웠어요. 반쪽이야. 이렇게 네 이만한 게 있죠.
좀밖에 안 왔어.
몇 장이야? 아, 두 장인데 여기 한 장 있죠. 한 장이 여기 반밖에 안 한 거고, 반 장에 한 장이 많았어요. 한 장이 남았어요. 그거 잘하죠? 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 저 오늘 이게 처음이에요. 진짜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연필 어딨지? 여기 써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재현아.
네, 잠깐만요. 오늘 몇 월이었더라? 잠깐만요. 일정표 보고 올게요. 23일. 23일이군요. 23일. 1월 23일 2020년입니다. 2021년이죠. 뿜뿜뿜뿜뿜. 제가 요즘 동영상을 많이 안 찍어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다른 것도 찍었는데 뭐 같더라? 이거 너 잠자다 깨어난 인형 이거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1월 잠깐 뭐라고 했지? 1월 23일. 1월 23일 2021년. 2021년하고 또 쓰냐면 제가 어른 되면 언제 했는지 기억하게요. 그래서 한 거예요. 잠자를 해볼게요.
어이? 어휴, 엄청 내려가야 돼. 뭐냐? 이거 어디냐?
아, 있을 것 같은.
뭐라고?
좀 크게 들을게요. 엄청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거는 봐보세요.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게 마지막입니다. 뭐더라? 아하. 이거 맞아? 맞아?
다 됐어. 딴딴. 응, 됐어.
다 했습니다. 이거는 한 장 한 거예요. 두 장입니다. 한 장을 한 거예요. 한 장을 했고 한 장을 더 다음에 내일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내일 해보겠습니다. 내일 강아지 구경할 건데요. 엄마 내일 강아지 구경하러 갈 거지?
모르겠어.
형아랑. 형아, 저희 옥새님이랑 같이 갈 거예요. 저희 옥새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아시겠지만 그 세종대왕 릉 뭐 1편 그렇게 있었잖아요. 거기에 제가 괴물입니다.
지안아, 아직 생각 중이야. 아직 생각 다 결정 못.
갈 수 있는지 저희 옥새님 그때 세종대왕 릉에서 이 괴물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 사람이 바로 옥새님입니다. 오호. 오늘의 피아노 치기 끝났습니다. <laughs> 안녕.